일월 십육일 금 십구 시에 열리는 농구 더블유케이비엘 일 경기와 배구 케이오브이오 이 경기에 대한 전문가 정밀 분석입니다. 어제의 교훈인 홈팀의 수비력과 연패팀의 불안 요소를 핵심 지표로 삼아 분석해드립니다. 유튜브 삼 분 브리핑 일월 십육일 금 필승 공략 더블유케이비엘 케이비스타즈 대 신한은행 청주 박지수의 높이 오 연패 신한은행이 감당할 수 없다. 전력 분석 케이비스타즈 홈 이 위. 최근 이 연패로 주춤하지만 홈에서 박지수 직전 이십오 득점의 골밑 장악력은 여전히 리그 최강입니다. 강이슬 십 득점의 외곽포가 터져준다면 손쉬운 경기가 예상됩니다. 신한은행 원정 육 위 현재 오 연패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. 평균 득점 육십사 점 사 점이 리그 최하위권이며 박지수를 제어할 높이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. 승부처 케이비스타즈는 홈에서 평균 육십구 득점을 올리며 수비 오십칠 실점과 매우 탄탄합니다. 신한은행의 빈약한 공격력으로는 케이비의 수비벽을 뚫기 어렵습니다. 추천 케이비스타즈 승, 핸디캡 승 포함, 예상 스코어 케이비 칠십이 대 오십팔 신한, 케이오브이오 남 케이비 손해보험 대 대한항공, 의정부 일 위 대한항공의 연패 위기, 비에나의 케이비가 홈에서 노린다. 전력 분석 케이비손해보험 홈 삼 위, 직전 우리카드전 패배전까지 이 연승을 달렸습니다. 주포 비에나 이십칠 득점 와 나경복 이십일 득점의 좌우 쌍포가 건재합니다. 대한항공 원정 일 위, 충격의 이 연패 중입니다. 러셀 이십구 득점 이 분전하고 있지만 팀 범실이 늘어나며 세트 막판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. 승부처 상대 전적은 대한항공이 삼 승 이 패로 앞서지만 최근 흐름은 케이비가 더 좋습니다. 홈 케이비의 기세가 일 위 팀을 잡을 수 있는 이변의 경기입니다. 추천 케이비손해보험 승, 역배도전 또는 기준점 오버, 예상 스코어 세트 삼 대 이 접전. 삼. 케이오브이오 여 현대건설 대 대전정관장 수원 자스티스 카리듀오의 화력, 꼴찌 정관장 맹폭 예고. 전력 분석 현대건설 홈 이 위 최근 이 연패 중이나 새로운 외인 듀오로 보이는 자스티스 이십삼 득점 와 카리 이십이 득점의 화력은 확인되었습니다. 홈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립니다. 대전정관장 원정 칠 위 삼 연패 중이며 리그 최하위입니다. 박은진 구 득점 외에 확실한 해결사가 보이지 않으며 원정 경기력이 매우 저조합니다. 승부처 현대건설은 정관장 상대로 이번 시즌 사 승 일 패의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높이와 화력 모두 현대건설이 한수위입니다. 추천 현대건설 승, 셧아웃 가능성 높음, 예상 스코어 세트 삼 대 영 또는 삼 대 일. 오늘의 필승 조합 일. 주력 조합 케이비스타즈 승 플러스 현대건설 승는 안전형. 이. 고배당 조합 케이비손해보험 승 플러스 케이비스타즈 마엔승는 도전형. 오늘은 홈팀들이 연패를 끊거나 현대건설 강세를 이어가는 케이비스타즈 흐름이 뚜렷해 보입니다. 대한항공 경기는 변수가 많으니 오버 접근을 추천합니다.